사무엘하 제3장 12절에서 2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브넬이라는 한 사람이 사울 왕이 죽자 이스보셋을 왕으로 내세워서 자신의 야망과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다가 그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휴지처럼 버려버리고 있는 이 아브넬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스보셋 앞에서 이제는 다윗의 편에 서겠다고 완전히 선언을 하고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있는 이 아브넬과 같은 이런 존재가 우리 주변에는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요 당신을 위해서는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나는 당신 편입니다. 이랬던 사람들이 아브넬과 같이 이렇게 했던 사람이 갑자기 칼을 들이밀고 뒤에서 쑤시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12절에 보면 이제 아브넬의 동기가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죠. 아브넬은 자신의 야망과 욕망을 채우고 점점 자신의 권력을 세우면서 이스보셋이 사울의 첩 리스바를 범했다는 것을 뭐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이제 내가 당신과 손을 잡는가 보다. 그리고서 다윗에게 다시 가는 이 아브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믿어야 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스보셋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가슴 아픈 충격이겠습니까? 아브넬을 통해서 자신이 사울의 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함께 나라를 세워가는 사람이 갑자기 자기를 배반하고 다윗에게 이제 손을 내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악인은 악인의 일을 계속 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늘 사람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아브넬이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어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이 땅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가 당신에게 이 땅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당신이 우리의 기름 부음이 된 왕인 줄 우리가 아노니 이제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오게 하는 일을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다윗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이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아브넬의 숨은 도구가 있기 때문에 이 사울의 딸 미갈을 데려오라라고 그러는 겁니다. 왜냐하면 원래 다윗의 아내는 미갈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사울의 딸을 원하는 것은 왕통의 정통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미갈을 데려오는지를 통해서 이 아브넬의 본심을 알려고 하는 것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딸을 데려오라고 말하고 있고, 아브넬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꾸밉니다. 이스보셋이 왕이, 이스라엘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고 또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말하여서 그들을 또 설득하고 또 사울의 딸 미갈도 데리고 오는 이 아브넬의 모습을 통해서 이 야망과 욕망을 위해서 따라가는 이런 사람의 삶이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권력과 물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처럼 가면을 쓰고 있는 이 아브넬과 같은 존재들이 우리 주변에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구하면서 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산다고 하면서 매우 거룩하고 또 매우 고상한 이유를 대면서 나아가죠. 어떤 많은 분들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고 하면서 때로는 자신의 그 마음속에 자신의 욕망을 내세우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아브넬의 이 동기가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자신의 나라를 채우고 또 다윗에게 이렇게 가서 내가 다윗의 왕국에 큰 한자리 노리겠다는 이런 야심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아브넬의 일의 동기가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나중에는 악인을 통해서 악인이 무너지는 것을 다음 내일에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아브넬과 같은 존재가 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는 늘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산다고 해서 그것을 진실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인본주의고 세속적이고 기회주의자인지를 늘 보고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브넬의 말 속에는 자신의 과시와 권력에 대한 야욕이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넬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 어떤 일이든 서슴지 않습니다. 나라를 위해 사울의 왕권을 위해서 살아갔던 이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이제 다윗과 언약을 맺으려고 지금 다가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아브넬을 이렇게 다가왔을 때 오늘 다윗의 삶을 보면 먼저 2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0절의 말씀을 보면 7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과 다윗의 사이에 전쟁이 있었잖아요. 7년 6개월 동안 이 전쟁을 통해서 얼마나 앙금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약했습니까? 근데 전에는 대적이었지만 지금은 동반자로 이들을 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대적에서 헌신자로 바뀐 아브넬을 다윗은 기쁘게 맞이합니다. 사실은 중요한 것은 다윗의 지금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일을 먼저 앞세웠다는 사실입니다. 감정이 앞세우면 이 다음에 나오는 요압처럼 바로 죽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죽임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서로 피 흘리지 않고 서로 하나 될 수 있는 일을 위해서 불편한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포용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원래는 사울이었잖아요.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감옥에 가두고 때로는 죽이는 일에 동참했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초대교회의 우리 12 제자들과 많은 믿음의 선지자들은 이런 사울을 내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포용했고 받아주었습니다. 왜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보았어요. 감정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보고 이런 사울을 품어주니까 나중에는 이런 사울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바울로 바뀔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아브넬과 같은 존재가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감정보다는 그보다 더 멀리 더 깊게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보았으면 합니다. 원수라도 같이 잔치를 베풀어주고 또한 이것이 하나님의 기회라 생각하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이 다윗의 신중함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1절에 다윗은 아브넬을 위해 잔치를 배설하고 따뜻하게 맞아주고 그를 평안히 보냅니다. 지난날에 나의 감정을 묻고 평안히 흘려보낼 수 있는 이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미움으로 대하면 모든 것이 뒤틀어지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대하면 모든 것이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런 악한 아브넬의 속 의도를 다윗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이스보셋에서 한 자리 얻으려고 했는데 이스보셋이 뭐라고 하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나 봐라 하고서 대놓고 무시했던 이 아브넬이 다윗의 진영에 온다는 것은 분명히 다윗에게도 왔을 때 명분과 뭔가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더 큰 일, 이스라엘이 하나 될 수 있고 더 한 왕국을 이룰 수 있고 더 큰 일을 계획할 수 있다는 것을 더 크게 그림을 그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림을 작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나에게 어렵고 힘들고 괴롭히는 원수라도 복잡하게 꼬였던 문제도 하나님 안에서 풀어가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윗은 그보다 이 아브넬을 어떻게 처리할까, 어떻게 통일 왕국을 있을 때 이런 사람 어떻게 할까라는 계획보다는 먼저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고 자신의 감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우선히 여기며 나아갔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우리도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적이 돌아서서 돌아온다면 받아줄 수 있는 넓은 마음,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늘 아브넬과 같이 기회주의자가 있습니다.
자기에게 유익이 안 되면 언제든지 버리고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 아부까지 하면서까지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그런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을 품을 때 감정적으로 대하면 문제는 더 커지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이 아브넬을 감정으로 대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네가 이전에 우리에게 행했던 일들이 어떤 일인지 아느냐? 7년 6개월 동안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고 우리를 이렇게 괴롭혔던 일들을 감정적으로 처리했다면 아마 통일왕국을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감정으로 처리하지 않고 더 멀리 보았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이 다윗을 보며 우리가 나아갔으면 합니다.